네, 안녕하세요. 킬러입니다. 자, 이번에는 음, 어, 서버를 리뷰해 보도록 할 건데요. 이 서버는 24시간 서버라고는 하는데 이번에 서버가 안 열려 있길래 뭔가 이상한데 여기 지금 안 열려 있다고 지금 돼 있는 이 서버 있죠. 이 서버는 인생게임 서버입니다. 네, 인생게임 서버이고 제가 하는 인생게임 서버 중에서 이게 제일 낫고, 그리고 음, 다른 인생게임 서버나 뭐 약탈 서버 같은 경우에는 재미가 없어서 다 지웠는데 이것만은 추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IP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딱 봐도 옆에 이름은 아무거나 써도 돼서 아무거나 썼고, IP는 여기 딱 이렇게 있죠. 그리고 포트는 언제나 똑같이 19132입니다. 자, 이 서버는 인생게임 서버이고 처음에 들어갈 때 튜토리얼 같은 거를 보시고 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. 나중에 플레이 영상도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중에 회원가입은 지금 보여드릴 수 없으니 나중에 또 회원가입 방법, 로그인 방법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끝.